네, 안녕하십니까. 미니멀하우스의 정영기 피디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촬영하는 것 같은데요. 오늘 방문한 곳은 충남 아산시 실옥동에 위치한 미정컨테이너 영인전시장에 방문드렸습니다. 영인전시장에 다양한 농막들이 지금 전시가 되고 있고요. 네, 좌측으로는 하이큐빅 모델도 보이고 있는데요. 오늘 제가 방문드린 이유는 전면에 보이는 삼 곱하기 육 점 육 사이즈의 농막을 보러 왔습니다. 목조주택으로 중부 이 지역 단열 규정의 insulation을 이용해서 제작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적용된 외장 마감재가 상당히 특별해 보이는데요. 어, 스타코플렉스보다 더욱더 내구성이 강하고 견고하고 신축성이 상당히 좋은 그런 일본 수입 자재로 마감된 새로운 농막 모델이라고 합니다. 어, 조금 더 전고를 높여서 다락도 포함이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좌측 우측으로 조금 더 확장을 해서 네, 농촌 체류형 쉼터로도 제작이 가능한 그런 삼 곱하기 육 점 육 사이즈의 농막이라고 보여지는데요. 그래서 현재 이 모델에 대해서 미정컨테이너 부장님을 모시고 자세히 외관부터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정컨테이너 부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여긴 어딜까요?
충남 아산의 영인전시장이라고 해갖고 저희 전시품들을 전시할 수 있는 매장입니다.
네, 여러 가지 다양한 농막들이 전시가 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예,
네, 이번에 새로운 농막 크기에 뭐 체류형 쉼터도 사용이 가능할 것 같고요.
예, 예,
네, 외부 디자인도 좀 특이하지만 이번에 뭐 새로운 자재를 이용해서 외부 마감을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이거는 일반 스타코플렉스가 아니라 안 좋은 것들을 좀 보완하고자 나온 이 제품이고요.
네.
이게 자재는 다 일본에서 저희가 공급받아가지고 시공을 한 거예요. 그리고 이게 지금 다 이제 녹 같은 게 안 나는 스타코플렉스는 녹이 안 나잖아요.
아,
그리고 녹은 안 나는데 사람들이 가끔 가시다가 한 번씩 물어보세요.
네.
이게 왜 여기다 나무로 됐냐고. 근데 이게 왜 나무가 아니고 미장으로 해서 이제 모양을 만든, 나무 모양을 만든 거라서 뭐 습기 차지도 않고 삭지도 않는 부분이라서 이 목재라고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이거 나무 아니에요? 아, 아, 네. 네. 탄성도 상당히 강하다고 들었어요.
예, 이게 저희도 이제 운반을 하다 보니까 좀 탄성 있는 거를 늘 좀 스타코도 탄성기가 있지만 그거보다 더 뛰어난 탄성 자재를 찾고 있어가지고 일본에는 지진이 많이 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걔네들 일본 자체 자재들이 탄성기가 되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갖고 몰탈 자체에서도 탄성이 있고, 그리고 이제 스타코플렉스의 이런 자재에도 탄성기가 있다고 해서 그거를 공수받아서 이번에 한번 시공해봤습니다.
네. 네. 내구성도 강하고 상당히 오래 갈 것 같은데요.
예.
네.
예, 이게 백화 현상도 좀 많이 적다고 하, 하더라고요. 갖고 스타코플렉스의 자재보다 조금 더 비싸요, 이게.
아, 아, 고가의 제품이고요.
예, 고가의 제품입니다.
네. 자세히 한번 가까이 보겠습니다. 네.
여기 스타코플렉스랑 비슷한 그런 외부 마감이긴 한데 탄성도 좋고 견고하고 더 오래 갈 수 있고, 네.
예. 예. 예.
그리고 창틀 요것도, 요것도 나무가 아니에요.
예, 나무가 아니고 다 미장으로 해서 멋을 낸 겁니다.
아, 예. 동일한 자재를 이용해서, 네, 외적 미각도 좀 또 확실하게 부각이 되는 것 같고요.
예. 예.
이 뭐 농막 크기 같습니다. 크기는 어떻게 되죠?
예, 삼 미터에 육천육백이고요. 높이는 이제 여기가 오 톤차에 최고 싣고 갈 수 있는 높이에요. 갖고 뭐 손님들이 원하시면은 정말 길이 좋다, 나는 높게 올릴 수 있, 올려도 저상차로 내 차가 들어갈 수 있다고 하시면은 저상차로 싣고 갈 수 있는 최대치 높이를 만들어 드릴 수는 있어요.
아, 예. 네, 그 사 점 이까지도, 네, 사천이백까지 삼 곱하기 육 점 육 사이즈고요.
예, 사천이백까지. 예.
측면도 똑같이 이번에 새로운 신소재로 마감이 됐습니다.
예.
요거 색상은 지금은 뭐 노란색 계열인데 요 색상은 또 변경이 또 가능할 것 같아요.
예. 예. 이게 지금 아이보리 색상길인데 지금 저희가 색상표가 여러 개 있어서 그걸로 해서 뭐 색상은 고르시면 됩니다.
네. 아, 네. 지붕은 어떻게 마감이 됐습니까?
지붕은 이제 백티 판넬에 저희가 방수포로 덮고 싱글로 마감했고요.
네.
그리고 이제 그 안에 단열재는 또 insulation 알 이십삼호로 해가지고 단열에 더해서 지붕 두께 같은 경우는 한 삼백 이상 나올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경량 철골조가 아닌 목구조와 철골조의 조합.
예, 조합입니다.
네. 그래서 insulation 쓰신 것 같고요.
예.
그 요건 크레인 고리는 지붕에도 있는 것 같은데 밑에 지게차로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예, 지붕에도, 예, 지게차로도 가능하고요.
예.
어, 크레인고리도 가능 있어서 가능하고, 요새 체류형 쉼터 같은 경우도 저희가 준비는 하고 있지만, 어, 평수가 열 평이다 보니까 싣고 가기가 많이 힘들어요.
예. 예.
그래갖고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고객님이 이런 스타일을 원하시면 사이즈는 늘리고 이제 이 미터에 뭐 팔 미터로 만들어 가지고 연동 형식으로 해서 나중에 이제 현장에서 마감만 하는 걸로 지금 생각은 하고 있어서 이 모델을 지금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좌측에 대창이 있고요. 대창 크기 어떻게 될까요?
예, 이거 같은 경우는 천팔백에 이천백 사이즈입니다.
천팔백에 이천백에 이중창.
예.
네, 이중창 들어갔고, 아, 요거, 요거 단열재 샘플 같습니다.
예, 단열재 샘플이고요.
예.
지금 이 벽체 같은 경우는 저희는 여기 보시면 이게 지금 외장재예요.
예. 아, 이게 외장재예요?
예, 외장재, 예, 외장재에 얘가 이제 지금은 저희가 샘플이다 보니까 미장을 제대로 안 한 건데 반듯하게 미장을 해놓고 여기에 지금 스타코플렉스 같은 제재를 쓰는 거고, 방수포에 외부에는 저희는 이제 십육 밀리미터 합판이 들어가요.
어, 상당히 두껍네요. 예. 예. 십육 밀리미터 합판까지 들어가고,
예. 그리고 골조는 다 아연으로 각간을 세웠고요.
아연각관.
예. 그리고 이제 이 단열재가 지금 빵빵해서 이 벽 두께만 생각해도 지금 한 이십, 한 삼백에서 조금 모자랄 것 같은데 그 정도로 많이 두꺼워요.
예. 네. 네. 그래서 metal siding 원하시면 metal siding, 네, 되어 있고, 요번에 신소재를 이용해서 탄성이 상당히 강한 아주 스타코플렉스보다 더욱더 좋은 자재로 마감을 해주셨는데, 사면 모두 동일한 자재로 마감을 해주셨고요.
예.
여기 영인전시장이죠.
예, 연인정시장.
네, 영인전시장 오른쪽에 보면 지난번에 그 본사에 봤던 그 모델 같은데요.
예, 저희가 이제 하이큐빅 시그니처 투라고 해서 저희, 예, 그래갖고 저희 같은 경우 요번에는 그전에는 자작나무를 사용해서 마감을 했었는데 요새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편백나무를 많이 찾으신 분들이 많으셔서
하이큐빅. 네. 네. 네, 편백나무.
네,
네, 아, 잠깐만 올라가 볼게요. 네. 어, 지난번 모델보다 조금 더 업그레이드가 되었고, 좌측에 대창, 오른쪽에 환기창, 그 다음에 간접등도 넣어주셨네요.
네, 간접 조명도 다 들어가 있고요.
네.
이제 실링팬도 포함된 금액이고, 지금 이제 싱크대 같은 경우도 이제 원래 길게 많이 빼다 보니까 조리 공간도 넉넉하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수납 공간도 여기 A자로 기역자로 만들어 놔 보니까 공간도 넉넉해요.
아, 네. 용인 인주 쪽에 어, 지금 시골 여기 스럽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농막으로 상당히 많이 지금 찾고 계시죠?
네, 맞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또 삽교천과 이제 피나클랜드가 근처에 있다 보니까 오가면서 손님들이 많이 보시는 자리예요.
네. 아, 네. 요거는 일단 가격은 어떻게 되죠?
이거는 지금 저희가 업그레이드 됐지만 금액은 천칠백구십만 원이고요.
네.
이, 네, 이거는 단열은 폼으로 다 시공했기 때문에 단열 또한 우수하다고 생각합니다.
천칠백구십. 네. 네, 우레탄 폼을 다 도포를 했기 때문에 단열 걱정은 뭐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아유, 맞습니다.
네. 높이가 굉장히 많이 높죠?
예, 이거 같은 경우 높이가 한 총 높이는 삼천이백오십 정도 나오고요.
삼천이백오십.
네. 그리고 이제 다락 공간에는 이제 어느 정도 높이가 있다 보니까 다락 공간에서도 이제 사람들이 칠십 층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나와요.
네. 네, 그래서 하이큐빅 모델도 여기에 전시가 되고 있고요.
예.
이번에 새로운 모델의 모델명 혹시 뭐 따로 있어요?
어, 저희가 안에를 다 이제 허옇게 만들다 보니까 그냥 화이트지.
네.
예, 예,
화이트 하우스. <laughs> 네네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새롭게 개발된 모델, 자, 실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부장님 실내 들어왔습니다.
예,
아, 화이트 하우스인 것처럼 확실히 실내가 화이트한데요.
예. 예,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멋을 내는 거는 그냥 심플하게 그냥 화이트로 가서 멋을 내자라고 해가지고 모든 지금 부분에는 다 화이트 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네. 네. 네.
그래갖고 지금 뭐 여기 옆면에는 원래 대부분 몰딩이 되지만 그냥 인테리어처럼 구 밀리미터 문선처럼 그냥 몰딩을 여기서는 몰딩 안 되고 그냥 보는 시각적에서는 그냥 심플하게 나올 수 있게 구 밀리미터 문선처럼 이제 시공을 했고요.
예. 네. 시공이 되어 있고요.
예.
오른쪽에 픽스창, 네, 큰 픽스창을 달아주셨고, 후면과 전면에 간접등을 넣어주셨습니다.
예.
이번에.
예, 예, 예. 그래갖고 조명이 이제 좀 분위기가 있으면은 좋을 것 같아서 여기다가 저희가 이제 이렇게 조명을 빼드렸어요.
네. 예. 네, 간접등 되어 있고, 어, 이번에 실링팬을 <laughs>
예, 이건 저희는 실링팬은 그냥 이건 다 무상으로 저희가 지금 공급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무상으로 공급이 되고, 요게 약간 낮은 감은 있는데 이걸 사 점 이까지 올려주실 수 있다라는 부분이죠.
예. 예, 예. 예, 그렇죠.
어, 비용은 조금 추가가 되겠죠.
예, 예. 비용은 조금 추가되더라도 아니면은 여기랑 동일하게 같이 가자고 하면은 같이 갈 수 있고요.
네. 네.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예. 저희가 이걸 좀 내, 내린감이 여기에는 이제 화장실 있다 보니까 높지 않아도 될 것 같아서 여기다 조그마한 뭐 사다리 같은 걸 하나 놓으시면은 여기다 지저분한 적재함 같은 거를 다 놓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저희가 여기 빈 공간을 만들어 드렸어요.
네. 네. 여기는 계절짐들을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 네, 다락.
네, 저희가 다락방으로 빼기에는 높이가 조금 애매해서 다락으로는 만들진 않았거든요.
네네네.
그래갖고 여기다가 그냥 조금 계절짐 같은 것만 넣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네네. 네. 사 점 일 올라가게 되면 충분히 다락도 만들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렇죠. 다락도 충분히 나옵니다.
네, 충분히 나오고요. 전면에 대창 되어 있는데 대창 위에 이렇게 간접등 넣어 주셨고요. 천팔백, 이천백 사이즈의 대창, 이중창. 벽 두께가 상당히 두꺼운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네,
벽 두께. 어, 이 정도 두께거든요. 네, 이 정도 두께. 요게 이천, 거의 뭐 삼천에 육박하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되어 있고, 여기 콘센트는 어떤 콘센트일까요?
혹시 에어컨을 달려면은 혹시 벽걸이 같은 거 원하시면은 이쪽에 벽걸이 다시라고 저희가 이렇게 만들어 드렸고요.
네. 네.
혹시 저희는 주문 제작이다 보니까 콘센트 위치면 뭐 이런 거 원하시는 대로 저희가 다 설치해 드릴 수 있어요.
네. 네, 그리고 뒤에도 콘센트가 여러 곳에 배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난방은 어떻게 좀 들어와 있을까요?
지금 난방은 이제 전기 판넬로 시공했고요.
예.
만약에 저희 같은 경우는 원하는 대로, 고객이 원하는 대로 다 가능하세요. 그러면 저희가 필름 빼고는 저희가 다 웬만하면 시공해드려요.
네.
전기 온수기나 뭐 이런 걸로 해서 돌리는 걸로도 다 가능하니까 뭐 편하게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예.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주방 한번 보겠습니다. 주방은 입구가 아치형으로 이번에 만들어주셨습니다.
네, 이거는 들어가는 입구를 저희가 조금 완전 칸막이를 해서 문을 만드는 것보다 그냥 아치형으로 해서 그래서 조금 가리자는 생각으로 해서 아치형으로 만들어 드렸고요.
<laughs> 네네네. 예. 예.
지금 실내 들어오시면은 저희가 보면은 농막에도 자꾸 요새 세탁기를 찾으신 분들이 많으셔서 네, 샘플로 일단 만들어는 봤어요.
아, 세탁기까지? 아, 네.
그래갖고 쓰시기에는 확실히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되어 있고, 요건, 요건 뭘까요? 요거?
아, 저희가 이거 이케아 제품인데 지금 이게 상부장이 없어요.
예.
그래갖고 상부장 없이 깔끔하게 가자 했는데 고객님들이 상부장 원하면 상부장을 달아드리고, 제가 이게 몇 개를 갖고 있어서 그냥 이런 데다가 이렇게 설치하시면은 네, 선반 같은 게 이렇게 되거든요.
네. 예. 아, 선, 선반.
그래갖고 깔끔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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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갖고 이거 원하시는 분들도 있으면 제가 이거는 충분히 이제 무상으로 달아드릴 수 있어요.
무상으로 선반까지 달아주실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기역자 싱크대로 적용이 됐습니다. 네, 적용이 되었고, 네, 좌측에 개수대, 어, 좀 상당히 큰 걸로, 그리고 수전도, 어, 좀 고급, <laughs> 고급스러운 수전이 들어갔습니다.
예, 기억, 네, 고급형입니다.
이 전체적으로 벽 마감은 어떤 걸까요?
네, 저희는 타일보다는 지금 이게 알루미늄 보드라고 해서 아예 녹이 안 나는 알루미늄 보드예요. 그래갖고 화재성에서도 강하고 이제 녹도 안 나다 보니까 주방과 이제 화장실 쪽에는 저희가 요새는 이걸로 많이 하는 추세예요.
네. 네, 그리고 여기 콘센트 되어 있고요.
네.
이중창에 환기창까지 되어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만약에 나는 뭐 세탁기가 필요 없고 여기는 선반을 만들어 달라, 아니면 여기 수납 공간 해달라면 수납 공간 가능한 거고요.
네. 네, 수납 공간도 가능하고 지금 이 공간이 조그마한 냉장고 하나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에요.
예.
아, 그래서 저희가 네, 미니 냉장고 같은 건 여기다 수납하시라고 여기 좀 남겨놓은 공간입니다.
아, 미니 냉장고. 네. 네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화장실 한번 보겠습니다. 화장실은 네, 오십 리터 전기 온수기 들어갔고요.
예.
네. 그리고 위에는 편백으로 마감이 되었네요.
예.
네, 되어 있고, 네, 좌변기 세면대가 밑에 되어 있고, 이 물 구배는 확실히 뭐 물이 순환이 잘 되게끔 또 빠지게끔 잘 설치했겠죠.
예, 저희 같은 경우는 이게 농막이라는 게 일반 땅에 놓다 보니까 물구배가 저희가 완전 잡아도 조금 뒤틀리는 경우가 있어요.
방수 같은 것도 잘 됐고요. 네. 네.
그래서 저희는 물구배를 진짜 딴 데보다 좀 말도 안 되게 많이 주는 편이에요.
네. 네, 그래서 정중앙에 물구배를 주셨고요. 그리고 수건장이 뒤에, 어, 수건장도 좀 큼지막한 수건장, 네, 세팅을 해주셨고, 이중창에 환기창까지 되어 있는, 네, 그리고 코너 선반까지 다 깔끔하게 또 설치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과 화장실을 봤고요. 네, 삼 곱하기 육 점 육인데 요거를 조금 더 늘려서 열 평 농촌 체류형 쉼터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예, 저희 네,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만약에 계약을 하면은 그 길에 이제 삼에 십 미터든 아니면 사에 팔 미터든 들어갈 수 있는 길을 많이 확보만 된다고 하면은 그때 계약하고 이제 저희가 이제 제작을 해드려요.
방을 하나 또 추가하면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체류형 쉼터가 열 평이다 보니까 차에 싣고 가는 게 만만치가 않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연동으로 해서 지금 많이 하고 있으니까 본 모양은 그대로 가되 여기서 사장님이 원하시는 뭐 레디하우스로 해서 뭐 구조를 변경하셔서 열 평을 만들어 달라면 그것까지는 다 가능하니 문의 주세요.
맞습니다. 네. 네. 삼 곱하기 육 점 육은 요게 딱 여섯 평 구조이기 때문에 네 평을 추가적으로 뭐 일자로 늘려도 되고 기역자로 만들어도 되고 다양하게, 어, 연동형으로 두 집을 이렇게 합쳐가지고 열 평으로 만들 수 있다라는 그런 말씀을 해주셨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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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번에 화이트하우스 제목으로 제작된 미정 컨테이너에서 제작된 모델, 현재 이 모델의 가격 정보는 잠시 후에 다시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미정컨테이너 용인 전시장에 전시가 되고 있는 화이트하우스에 대한 리뷰를 마쳤는데요. 삼 곱하기 육 사이즈보다 좀 더 크게 삼 곱하기 육 점 육으로 제작이 되었고요.
예.
이번에 스타코플렉스보다 더욱 단단하고 견고하고 네, 신축성이 좋은 그런 고급 자재로 마감이 된 것 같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외부의 간접등 상당히 예쁘게 제작이 되었어요.
예, 밤에 이제 저희가 보시라고 밤에 봤을 때 건물이 좀 이뻤으면 하는 마음에 간접 조명도 여러 개 좀 설치해놨으니까 보기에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실내도 화이트 색상으로 제작이 되었고요. 네.
예, 이제 화이트 쪽에서 이게 집에 화이트 분위기가 싫다고 하시면은 저희가 이제 의뢰 주시면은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편백이나 아니면 멀바우 같은 경우로 해서 우드톤으로도 인테리어를 꾸밀 수 있으니까 문의 주시면 충분히 저희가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단열재 insulation을 사용하셨기 때문에 중부 이 지역 정도의 준공용 주택으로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저희가 지금 농막을 제작하지만 저희가 이제 주택 기준으로 해서 저희가 단열재를 넣고 있어요. 그래갖고 창문 같은 경우 창문이랑 뭐 이제 방화문이나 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다 성적서가 나오기 때문에 준공도 가능한 제품입니다.
네. 네, 그래서 중부 이 지역, 남부 지역에서는 준공용 주택으로 사용이 가능한 모델이기 때문에 조금 더 확장을 해서 체류형 쉼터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예, 저희가 체류형 쉼터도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이게 싣고 가는 게 생각보다 열 평을 싣고 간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만약 이제 저희랑 이제 계약을 하셔서 만약에 하시면 저희가 현장 답사를 가요.
네.
그래갖고 현장 답사에서 어, 사장님 도로에는 조금 더 큰 게 만들어서 이제 갈 수 있다고 하시면은 한 번에 만들어서 갈 수 있고요. 그리고 아닌 경우는 이제 저희가 두 개를 쪼개서 연동 형식으로 해서 저희가 만들어서 나갈 계획은 지금 잡고 있어요. 그래갖고 만약에 이제 체류형 쉼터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저에게 체류형 쉼터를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잘 해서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항상 궁금한 게 가격인데요. 얼마에 출시가 된 거예요?
예, 지금 이 전시 상품 같은 경우는 제 손이 많이 가다 보니까 그 좀 인건비에서는 제 거는 안 받아도 저희가 마진율이 있다 보니까 제가 인건비는 안 받아도 돼요. 그래갖고 저희가 이거 지금 샘플동 하나에서는 지금 천구백오십만 원이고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제작이 들어가는 거는 이천백만 원을 지금 저희가 잡았습니다.
네.
저 세탁기 같은 경우는 뭐 옵션 사항이니까 고객님에 맞춰서 저희한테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이제 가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세탁기까지 빌트인을 해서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네, 샘플 모델에 한해서 천구백오십만 원의 부가세 별도, 그리고 요 모델이 팔리게 되면 이천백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예. 예.
그럼 평당 한 삼백, 한 사오십 정도 되지 않아요?
예, 저희가 이게 체류형 쉼터 같은 경우도 지금 저희가 이게 평당 한 삼백오십 정도 생각하는데 저희가 이게 체류형 쉼터가 점점 커지면 커질수록 저희한테는 솔직히 마진율이 좀 더 나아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삼백오십이 아닌 나중에 이제 저희가 사장님 옵션에 따라 조금 금액은 달라지겠지만 그거보다 더 낮은 금액으로 체류형 쉼터를 시공해 드릴 수 있으니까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잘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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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고를 높여서 뒤에 보이는 네, 다락으로도 제작도 가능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예, 예.
제작 기간은 어느 정도 걸려요?
저희가 제작 기간은 한 달 정도 보고 있습니다. 그래갖고 뭐 한 달에서 조금 왔다 갔다는 하겠지만 저희가 평균적으로 한 달을 잡고 있기 때문에 뭐 한 달 안에는 저희가 다 시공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여러 가지 다양한 모델들이 지금 제작이 됐고 출고가 됐는데 그 부분을 어디서 볼 수 있을까요?
예. 아, 저희가 주문 제작이다 보니까 모든 그 디자인 쪽에 다 조금씩은 달라요. 갖고 저희 거 네이버에 미정 컨테이너라고 검색하시면 저희 블로그 나오니까 그 블로그에서 어, 구조 같은 것도 좀, 좀 더 보탬이 되시니까 그걸 보시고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미정 컨테이너를 검색하시면 블로그에 아주 자세히 나와 있다라는 부분 말씀을 해 주셨고요. 이번에 이렇게 미정 컨테이너에서 제작한 화이트하우스, 깔끔하게 젊은 분들께서 상당히 좋아할 만한 그런 모델이고요. 조금 더 확장해서 체류형 쉼터로도 제작이 가능한 부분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새로운 모델이 이렇게 자꾸 개발이 되는데 아마 다음 모델은 체류형 쉼터 버전이 또 개발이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법안이 거의 다 마련이 되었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한 십일월 달에 새로운 모델이 나오게 되면 다시 한번 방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 got no
그러면 오늘 부장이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I ain't got no things, no money, no means, just a wind in the wings. Yes, sir. I got my feet on a cloud and I won't come down. No, I won't come down. I used to bounce on knees, fresh from the oven, chubby and carefree. I had a mind at ease. Now I oversee the trees, birds and the beasts and the man and his empty deeds. I see everything. I got my feet on a cloud and I won't come down. Mm. I saw the eyes of the maker, heard a rushing sound, caught up in the wheel going round and round, spun like gold from the shining ground. I got my feet on a cloud and I won't come down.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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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No one knows when the bell's gonna ring. No one knows much of anything. But when the feast starts, what will you bring? 'Cause no one knows when the bell's gonna ring. No one knows when the bell's gonna ring. No one knows much of anything. And when the feast starts, what will you bring?